안녕하세요, 캠핑고고 양몽수입니다. 지금 대구 캠핑카 엑스포에 나와 있는데요. 저희가 뭐 라이브로 보여드리기도 하고 한 두 차례 정도 보여드리긴 했지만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화질이 안 좋아서 카메라로 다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번 영상은 저희 촬영 팀장님이 새만금을 가 계셔가지고 제가 혼자 나와서 찍기 때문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비에스 세븐, 이번에 제일모빌의 신모델인데요. 판매는 하이엔드 캠핑카에서 합니다. 외관 디자인은 이렇게 카본, 카본 필름으로 씌워서 좀 더 멋스럽게 꾸몄고 범퍼도 바꿨습니다. 범퍼 디자인도. 네. 이게 영상이나 사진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너무 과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저도 들었었는데 실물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축을 늘려놓고 옆으로도 확장했다 보니까 사이드미러도 확장된 형태, 형태이고요. 데칼은 기존하고 동일하지만 이게 뭐 제일, 제일모빌의 상징이다 보니까 그대로 이어가고 있고요. 에이알 나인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낚싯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. 가운데는 티비, 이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후면에서는 자전거 캐리어를 이렇게 장착해 놨고요. 이렇게 아래쪽에는 카라반처럼 가로로 된 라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반대편에는 반대편 역시 수납 공간이 있는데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내리고 있어서 열어볼 수는 없지만 앞서 라이브 방송을 다시 돌려보시면 수납 공간 저희가 찍은 게 있으니까 고, 그거 참고 부탁드리고, 다음 영상 찍을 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그 옆으로 외부 샤워기 있고 청수 탱크 있고요. 그리고 전원, 그리고 주유구가 있습니다. 창문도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고 지붕 위에도 roof rack이 달려 있습니다. 어, 그 정도? 외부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. 좀 더 자세한 리뷰는 이 차가 한 이 주 정도 뒤에 나온다고 하니까 추후에 다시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조는 일단 가장 뒤쪽이 이제 침실이고요. 그 옆으로, 침실 바로 옆으로 샤워실 겸 화장실이 있고, 그 사이에 중간에 부엌이 있고요. 주방, 그리고 타워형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거실이고요. 소파들 있죠. 그리고 벙커베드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. 벙커베드는 제가 전에 누워봤을 때 제 키가 백칠십팔인데 성인 남성이 좀 눕기에는 좁은 공간이지만 그래도 어른이나 아니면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들은 어, 그럭저럭 사용할 만한 공간이 나오고요. 그리고 벙커 쪽에는 양쪽으로 창문이 들어가 있지만 또 이쪽에 천창이 또 뚫려 있기 때문에 충분히 채광이 되고 있어요. 답답한 느낌도 없고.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거실은 한 네다섯 명 정도가 사용할 수 있고 네 명 정도가 사용하기에 사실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상부장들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그 오른쪽으로는 지금 이십칠 인치 티비가 들어가 있지만 삼십이 인치가 장착될 예정이라고 하고, 주방을 보면 역시 상부장과 싱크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개수대는 원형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. 다른 모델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은 뭐 카라반과 그런 비슷한 스타일의 개수대가 들어있고, 이제 상판이 넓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아래로는 수납장과 전자레인지 같은 것들 들어가 있고요. 수납장 하나만 열어볼게요. 수납장은 네, 요 정도 사이즈. 깊이는 꽤 깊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화장실은 상, 상단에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천장에는 이제 환풍기 있고 환풍기 겸 엘이디 조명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측면에도 창문이 있어서 뭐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아래쪽에는 고정식 변기가 들어가 있고 세면대도 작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안에 제가 이렇게 들어와 보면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아요. 뭐 엄청 넓지도 않지만 좀 답답하지 않은 정도의 수준입니다. 그리고 도어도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돼서 좀 더 깔끔하고 공간 활용도 네, 잘했고요. 침대는 이게 이 점 이 미터인가 길이가 그렇게 돼서 키 큰 성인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높이가 높아서 뭔가를 밟고 올라가야 되거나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좀 높은 높이고, 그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거든요. 이 아래쪽에 이쪽에 장비들, 장비실 겸 뭐 수납장도 있고, 이 밑에도 수납장, 수납 공간이 되게 커서 그런 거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뭐 이제 장단이 있는 거니까요. 그리고 이 옆으로, 침대 옆으로는 수납 공간이 여기 또 있고요. 옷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부 공간을 나눠서 쓸 수도 있고 옷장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저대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. 뒤쪽 창문은 슬라이딩 방식으로, 왜냐면 뒤에 저렇게 자전거 캐리어 같은 걸 장착하면은 뒷문은 밀어서 열 수가 없으니까 슬라이딩 방식을 채택했고요. 옆에는 그냥 밀어서 열 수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. 개방감이 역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누워서도 하늘을 볼 수 있게 창문이 달려 있고요. 에어컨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타워형 냉장고 백오십이 리터인가 그래요. 이렇게 타워형 냉장고가 들어가고 상단에 냉동실도 또 따로 있습니다.
아, 이게 좋네, 에어서가.
네, 뭐 이번 리뷰는 간단한 프리뷰여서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자세한 리뷰는 다음에 다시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